자, 이번에는 합금강에 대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금강 나왔죠. 이 합금강이란 보통 이 합금강은 탄소강에다가 다른, 여기다가 다른 원소를, 자, 다른 원소를 첨가했는 게 합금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첨가를 하면 합금강은 여기 보면 기계적인 성질이 좋아집니다. 그 다음에 내식, 어떻게 보면 부식을 잘 참는 성질이죠. 마멸도 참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고온에서도 기계적인 성질이 어, 낮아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담금질성도 개선이 되고 용접도 잘 되고, 그 다음에 이 결정입자의 성장도 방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합금강의 분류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합금강에는 구조용 합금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구조용 합금강이라는 뜻은 뭐 건축물에 들어가는, 안 그러면 자동차나 여기 들어가는 어, 그런 구조물에 들어가는 합금강이 되겠죠. 이 합금강은 여기 보면 크롬, 니켈, 몰리브덴이나 망간, 인은, 규소를 첨가하여서 여기 보면 내마멸성, 마멸을 잘 참고 견디는 이런 성질을 어, 만들어주는 어, 개선했는 음, 합금이 되겠습니다. 보통 대표적인 합금으로서 여기 보면 니켈, 크롬, 몰리브덴 강이 여기 있는 대표적인 구조용 합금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가장 우수한 구조용 강이라고 되어 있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공구용 합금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공구용이란 우리가 뭐 바이트 날이죠. 이런 게 대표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바이트 날 같은 경우에는 고온이랑 뭐 이런 데 잘 견뎌야 되고, 경도, 그 다음에 마모가 안 돼야 되고, 강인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열 처리가 어, 쉬운 강을 우리는 여기 보면 공구용 합금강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겠습니다. 보통 대표적으로 쓰는 게 고속도강이 됩니다. 특히 여기 보면 고속도강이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여기에 텅스텐입니다. 텅스텐 십팔, 그 다음에 크롬 사, 그 다음에 바나듐 해서 여기 있는 일, 이렇게 어, 합금이 되어가 있는 게 고속도강이 되겠습니다. 자, 이걸 우리는 표준형 고속도강이라 그럽니다. 자, 대표적인 것만 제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특수용도 합금강입니다. 특수용도 합금강의 대표적인 거는 스테인레스 강이죠. 자, 스테인레스는 녹슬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녹슬지 않는 강. 자, 여기 스테인레스 강에도 하나, 둘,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 중에서도 오스테나이트계 이게 대표적입니다. 크롬하고 크롬이 십팔이죠. 그 다음에 니켈이 여기 보면 팔이 있습니다. 즉 십팔 대 팔로 섞는 스테인레스 강. 이게 시험 문제에 제일 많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면 용접성이 서서 중에서도 가장 우수하다. 서서 중에서 가장 우수하고 그 다음에 담금질로는 경화되지 않는다라는 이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크롬이나 이런 니켈을 섞으면 보통, 어, 녹이 잘 슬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합금강에 이 첨가되는 원소, 원소 있죠. 그 원소들의 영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니켈입니다. 니켈은 섞으면 그런 강인성, 그 다음에 내식성, 내산성을 증가시켜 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크롬은 여기 보면 함유량의 증가에 따라서 내식성, 부식에 잘 견디는 거죠. 그 다음에 내열성, 열에 잘 견디고 자경성이 커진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자경성이 뭔가 하면 자기 스스로 경화되는 성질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담금질 온도까지 이렇게 올려놓고 공냉을 시키면 자기 스스로, 어, 단단해지는 거죠. 자, 그거 보고 영어로는, 어, self hardening이라 그럽니다. 자, 그 다음에 몰리브덴이 있겠습니다. 몰리브덴은, 어, 여기 보면 뜨임 취성을 방지한다. 요 정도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망간은, 망간은 여기 보면 황의 해를 방지한다. 이렇게 돼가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전번에 했는 것처럼 황의 해가 뭡니까? 황은 청열취성을 아니니, 어, 적열취성을 한다 그러죠. 적열취성. 자, 이렇게 적열취성을 가져오기 때문에 황은 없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망간을 쓰면 이 황의 해를 방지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망간은 주로 또 탈산제로 많이 이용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규소는, 여기 규소는 함유량이 많아지면 내식성, 내열성이 증가하고 그 다음에 탈산제로 사용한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합금강에 대한 용도 설명으로 틀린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크롬강은 담금질성이 우수하고 내마멸, 내열성 양호하게 하죠. 니켈도 어, 좀 비슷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니켈 크롬강도 매우 강인하고 탄성 한도가 높고, 그래서 여기 보면 크랭크축 connecting rod에 사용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스프링강은 고온 강도가 크고 용접성이 좋아 axle축으로 사용한다 그랬는데, 보통 요런 강은 어, 크롬이랑 그 다음에 몰리브덴이죠. 몰리브덴 강에서 어, 용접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스프링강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스프링강은 탄소강에 규소, 그 다음에 망간을 첨가를 해서 사, 사용을 하는데, 여기 보면 탄성 한계나 피로 한도를 개선했는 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스프링에 쓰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